예배 온전한 준비로. 레위기 1장 1절부터 9절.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숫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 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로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예배자는 관객이나 시청자가 아닙니다. 목회자와 찬양대, 임사 맡은 자들은 예배를 돕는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배드리는 주체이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당사자입니다. 예배에는 방관자가 없습니다. 구약시대 하나님께 제사드리러 나오는 자는 누구든지 소나 양을 제물로 바쳐야 했습니다. 제물을 바치는 이유는 대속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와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피, 곧 대속의 죽음으로 주께 나아갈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제물은 제사장이 아니라 제물을 드리는 자가 잡습니다. 가져온 제물을 잡을 때 제물의 피가 튀고 그 피 냄새가 진동합니다. 살아있는 동물의 꿈틀거림과 생명이 서서히 빠져나가는 죽음을 오감으로 느끼게 됩니다. 제물을 드리는 자는 제물을 통해 자신의 죽음을 경험합니다. 죄의 삯이 사망인 것을 되새기며 오늘도 나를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감격합니다. 오늘 나의 예배에도 이러한 묵상과 회개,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감격이 있어야 합니다.
제사 드리는 자는 흠없는 제물을 준비해야 합니다. 흠없는 제물은 값이 많이 나갔습니다. 흠이 있는지 없는지 살피는 시간과 정성도 필요했습니다. 예배에는 철저한 준비와 희생이 요구됩니다. 하나님은 예배에 임하는 예배자의 마음을 아십니다. 어떤 마음인지, 어떤 제물을 준비했는지, 어떤 자세로 예배드리고 있는지 모든 시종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인이 아닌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습니다. 만일 가인이 땅의 소산 중 가장 좋은 것으로 드렸다면 어땠을까요? 하나님은 예배자의 영, 혼, 몸이 예배를 위해 철저히 준비되었는지를 보십니다. 나는 온전히 준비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예배를 위해 나의 영, 혼, 몸은 어떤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예배를 통해 죽음과 소생의 기쁨을 경험하고 있습니까?